안녕하세요. 브림큐러닝입니다. 검색창에 이북퀴즈 닷컴을 검색해주세요. 크롬 브라우저로 쓰시길 권장합니다. 영어 독서 레벨 테스트 엘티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로그인을 해주세요. 좌측 메뉴에서 레벨 테스트를 클릭해주세요. 영어 독서 레벨 테스트 엘티는 총 삼십 문항으로 개별적으로 난이도가 자동 조절됩니다. 완료되었습니다. 좌측 메뉴에서 레벨 테스트 결과를 클릭합니다. 레벨 테스트 결과를 레포트로 보실 수 있습니다. 영어 독서 레벨 테스트 엘티 결과를 프린트할 수도 있고 결과를 부모님께 보낼 수도 있습니다. 유료 회원만 이용 가능한 점 양해 바랍니다. 엘티가 완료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